일단 병원은 맞습니다. 아프면 당연히 가고 진단을 받죠. 근데 운동을 배우러 오면은 우리도 평가라는 걸 하죠. 그리고 그것도 맞아요. 병원은요, 진단을 이제 구조를 보고 좀 판단하는 편이죠. 어디가 어떻게 다쳤으니까 이거 하지 마라, 움직이지 마라, 뭐 하는데 우리는 어떻죠? 실제로 움직이는 걸 보고 듣고 판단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병원은 맞는데 우리가 병원 말을 무조건 다 들어야만 한다라는 뜻은 그게 되지 않는 거예요. 왜냐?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니까. 여기에서 우리가 욕먹는 이유는 이 강도 조절, 난이도 조절, 점진적 과부하 이걸 잘 못해서 그래요. 무릎 어떻게 다쳤어요? 병원에서는 움직이지 말래요. 근데 우리 실제로 평가해보니까 어? 이 방향은 안 아픈데 저 방향은 아프네? 그러면은 안 아픈 방향도 움직이지 말아야 하나요? 아니요, 움직여야 해요. 움직여야만 합니다. 그게 더 빨라요. 왜냐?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의 몸은 퇴화가 되죠. 알고 있잖아요. 그럼 안 아픈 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움직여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우리가 욕먹는 이유는 이 강도 조절, 이걸 제대로 못해서 그래요. 이거 제대로 하면 우리는 칭찬받습니다.